귀여운 표정. 귀여운 표정. 알았다.
다 똑같은 차 같은.
<laughs> 그래? 다 똑같아 보여?
똑같은 차 같은. 이거
한쪽만 뿌릴게. 됐어.
그런데 얘기를 듣
오, 슬러시.
최 씨와 김 씨가 실제로 현금이 오가는 불법 홀덤펍에 다녔답니다.
차가워, 차가워.
두 사람이 최근 찾았다는 한
디디디디.
맛있네.
합법적이고 건전한 홀덤펍에서 근무 중인 명렬 씨는 딜러가 불법적인 경로로 빠지게 될
맛있지? 훈제 연어.
음,
위험성이 더 높다고
맛있지?
음, 하나도 안 비리고
조언하는데요.
응, 안 비려.
맛있다.
저번에 사 먹었던데 똑같이 사는 거야, 어머니 그때.
음, 음, 맛있네.
응, 괜찮더라고. 근데 이게 비싸.
음, 음,
그래서 세일 조금 하면, 조금 내리면 그때 사.
음,
음, 음,
음. 역시 금요일날 퇴근 후에 와야 해.
음, 음.
여기 1시간 40분밖에 안 걸려.
<laughs>
유튜버 밥 먹는 법. <laughs>
짠. 어머, 거의 매점 아니야? 어?
그만 넣어라.
매점이야, 매점.
여기 마트 아니야, 마트?
맞아. <laughs> 마트야, 마트. 꽉 찼어, 꽉 찼어. 오, 오, 눌리겠다.
야, 안 다쳐, 안 다쳐.
됐다. <laughs> 어.
뭐예요? 뭐야, 뭘 이렇게 들고 왔어요? 뭐야? 왜 이렇게 짐이 많아요? 아니, 이거는 이건 내 거고.
김봄이 선물 줄까요, 말까요?
저 주세요.
주세요 해야지. 자, 뒤 돌아보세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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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하하하하하하하. 쪼쪼쪼쪼쪼쪼.
마음에 듭니까?
마음에 들어. 와, 빠질 뻔했다.
그거 뭐예요?
저 패션핑.
오, 어떻게 알아?
티니핑 공부 많이 해.
<laughs> 엄마가 잘라줄게.
공부 많이 해? 그 공부도 해야 되는 거야?
<laughs> 다 알아야 되니까.
그래서 티니핑 막. 근데 이거 QR코드가 있어. 여기에 이걸 사면 이거 찍을 수 있어.
아.
우와.
<laughs>
QR코드도 알아.
오.
그리고 이거 열려면 이 열쇠를 이렇게 꽂아서 돌아야 해.
아. 줘봐. 뜯어줘?
응, 뜯어줘. 여기 열쇠 구멍이 있지? 여기에다가 열쇠를 하는 거야. 봐봐. 이렇게.
자.
짜잔. 짜잔. 소품은 이거. 소품은 이거.
이거 하트, 이거 고리 거는 건가 봐. 엄마 걸어줘.
맞아. 고리 거는 거야. 스티커. 여기에다가 꾸미는 거야. 여기에.
귀엽다. 우와, 딱 쏙 들어가네.
귀여워.
짜잔.
집을 꾸몄어?
짜자자잔.
집을 넣어야지, 이제. 너?
응. 우와, 만지니까 더 귀여워.
이 밑에가 잘 안 나온다.
실제로 만지니까 더 귀엽네.
괜찮아. 그냥 뭐라고?
실제로 만지니까 더 귀엽네.
더 귀여워? 마음에 들었어?
응, 마음에 들어.
설명해줘.
안녕하세요. 엠패션핑이에요.
<laughs>
카드도 같이 들어있어요.
그렇군요.
카드도 같이 넣을게요.
네. 카드도 같이 넣으세요.
자, 이제 열쇠도 잠가볼게요.
네.
패션핑 얼굴이 안 보이네. 엄마, 뭐야?
국물이지. 육개장은 국물이지. 저거 먹는 거.
아,
맛있어?
응.
<laughs> 단 거 먹어야 돼, 오빠 알지?
어? 응.
이게 퍽퍽해서.
응.
어제 거. 오.
아. 항구 앞에.
응. 여기 횟집에서 회 먹으려고. 여기 밑에서 회 사가지고 올라가면 이제 상차림비도 해서 하는 거거든.
노량진 같은. 예, 알았으니까 됐지 뭐. 어떻게 다 알아. 모르는, 당연히 처음 왔는데.
방어.
우와, 신기해. 오빠 진짜 싸다.
나가
범이가 가고 싶은 배 어디야?
어디 배 한번.
이렇게
아, 싸워?
나오는 것 같아.
아,
아,
범이 아파? 아까 이런다? 슬프겠다. <laughs> 힘들겠다 이런다.
아니, 근데 머리가 움직여 혼자서.
아직 지금 안녕. 안녕. <laughs> 아니, 5,000원.
아니야, 나도 머리.
45,000원?
응. 우럭이랑 도다리.
2만 원.
우와.
1kg에 2만 원. 예. 아무 밥 비벼 먹어도 맛.
오빠. <laughs> 저기가 좋을 것 같네요. 주차는. 이렇게 하면 여기, 여기. 아, 화장실.
화장실 몇 군데 있던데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그러던데. 이제 여기서 시작인데, 어?
여기 텐트 쳤다. 여기 텐트 쳤어.
어. 네, 한쪽 손만.
꽃게?
어.
아, 왜 무섭다.
화장실, 아? 우와, 바람, 바람, 바람. 오늘은 이렇게. 귀여워. 아이고.
쭉 위로 올라.
찍었어. 아, 예뻐. 아니, 물이 엄청 깨끗하네. 짠, 인범. 먹어보세요. 표정 봐봐, 예쁘게. <laughs> 저게 뭐야?
귀여운 표정.
마늘 봅니다. 오, 많어, 많어. 양 많어. 그치? 안 보여.
<laughs>
앞접시.
네, 이거 꿀팁이다, 이거 진짜.
이거 있어. 이거 많이 안 써서 그냥 조금만. 이렇게 하면 딱이다.
그래서 라면 3개라고 줬어.
버섯만. 아이고, 싫어.
할 때 양송이는 식용유 있잖아.
맞아. 그대로.
음.
이거 우리 그때 사놓은 거보다 많을걸?
도다리.
오빠?
그럼.
그때 그거. 35,000원.
이렇게 먹어야 돼, 이렇게.
그렇게 먹어야 돼.
어.
그렇게 먹어야 돼. 나도 지금 2점 먹었어.
두 점 갖고 되겠니?
응?
네다섯 점 돼야지.
맞아.
한글.
응? 입 이것도 많이 해야 돼, 오빠. 2장, 3장.
그러니까 도다리 많이 먹어라. <laughs>
아. 이거 한 점에 요거 한 점 해야 돼.
이렇게 <laughs> 많이 올려야 돼.
어어. 왜냐면 이게 양념 내가 세게 해가지고.
많이 올려.
이게 또 가격도 괜찮지.
놀래미가 좀 푹신한 식감이, 어.
아, 그래?
다른 하나 생으로 한 점씩 먹어봐.
그냥 생 한 점씩 먹어봐야겠다. 어.
<laughs> 생으로 하나씩 먹어봐.
지금 아직 파악을 못해서 난 도다리만 지금 이 쫄깃한 식감이 좋아가지고 지금 도다리만 파고 있어.
응. 그러니까 도다리랑 우럭이랑 좀 비슷하고, 얘는 광어보다도 조금 더 푹신한 거야.
얘는 광어과야 약간? 아, 그 정도야?
어, 어.
놀래미가? 음,
먼저 생으로 먹어봐야지.
음,
음. 먹으면 회도 좋아하면서.
음.
음.
근데 도다리 너무 그때 저번에 맛있게 먹어서
응, 맞아. 지난번에 맛있게 먹었지. 3분의 1씩, 3분의 1씩 먹어.
조금 먹어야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우럭 두 점, 우럭 두 점.
음. 아, 이거, 우와.
그림이랑 똑같지?
뭐라고?
엄마.
그림이랑 똑같지?
똑같아.
그림이랑 똑같. <laughs> 진짜 잘했다. 엄마
진짜 잘했어, 엄마.
이거 누가 사준 거야?
엄마.
우와.
우와, 엄마한테 감사합니다 했나?
감사합니다.
보고 해야지.
감사합니다.
<laughs>
스티커도 있고 좋지?
응. 아까 뭐하고 있어?
뭐?
슈퍼에서 나 맛있는 거 사줘.
근데 슈퍼가 너무 멀어.
다들 걸어갈 거야? 정말? 알았어, 그럼 걸어가자. 아, 이따가.
안아달라고 하면 금지야.
아,
그러면 가지 마.
아, 갈 거야,
엄청 멀어. 네가 걸어갔다 걸어와야 돼. 그러면 안 그러면 놓고 와야 돼.
그러면 엄마 혼자 갔다 오라 그럴까?
그럴까?
갈래, 같이 가요.
같이 갈 거면 너 걸어가는 거다 무조건.
같이 갈래? 같이 갈 거면은, 어.
아빠한테 안아줘 무조건 안 돼. 그럼 놓고 오는 거야. 약속하면 갈 거야.
약속할게.
진짜? 여기다 얘기해. 제대로 얘기해.
약속할게!
걸어서 슈퍼까지 갔다가 걸어서 여기 우리 캠핑카까지 오는 거 혼자서 아빠한테 업어달라고 하기 금지?
응? 응.
약속합니다 해.
약속합니다.
아이스크림 먹을 겁니까? 뭐 먹을 겁니까? 잔 거야 안 잔 거야?
앉는 거야.
그럼 눈 감고 있었어?
잔 거야 아니야? 진짜? 잔 거 같은데? 안 잔 거야?
뽕이 옷 어디 있어?
슈퍼 갈 거야? 오빠 뒤에.
아빠 뒤에 있대.
슈퍼 갈 거야?
응. 아빠!
거기 막 그게 팔봉
아빠! 아빠, 근데.
엄마 지금 행복해서 그렇지. <laughs> 아빠는 왜 그래? 아빠도 행복해서 그렇지. 아빠는 봄이 업고 있으니까 너무 행복한 거 아닐까? 화장실 갔다 가자. 아니야, 아니야. 가야 돼, 가야 돼. 우리 다 같이 가자, 화장실.
밖에서 보니까 아내가.
아, 당일, 안 돼. 술 먹어야 되니까 당일치기는 안 된다.
와, 이거 봐.
곱창이.
하얘졌어.
오! 여기 보여줘. 야, 이거 대박이다.
샤오샤.
또 세게 끓여야 돼, 저럴 때.
와, 죽였다.
아, 뜨거워. 다 익었다. 그래.
저렇게 솟아오르는 것 자체가 탄산이 많다는 거야.
너무 많이 흔든 거 아니야?
어.
헤헤헤. 어휴, 어휴. 얼굴이 빵실빵실이네. 빵실씨. 김빵실씨. <laughs>
나 왜 사진 찍어?
너 분리수거하는 거 보여주려고 찍지. 저기 강아지도 왔네.
어디?
저기 바닷가 쪽에.
어디?
저기 바닷가.
어디? 어디? 아, 저기 검정색.
저기 까만 강아지. 응.
아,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저기.
분리수거.
분리수거, 분리수거.
일로 와. 거긴 쓰레기야. 일로 와.
쓰레기.
여기. 플라스틱. 여기 너 페트 여기.
쓰레기가.
응. 거기 너. 엄마는 가자.
사람들이 뭐를 많이 먹나 봐.
어, 여기 있다. 여기 쓰레기. 여기, 여기, 여기 계단 밑에.
덤미.
응.
또 이거 뭐였어?
버려.
또 이거 뭐였어?
응. 응. 이거 스티로포 이거 하얀 거. 엄마 줘봐. 이거 하얀 거.
하얀 거 없어.
어디? 그렇지.
모래사장에서 볼게. 진짜 소나게 봤어.
진짜 소라게?
응.
응.
안에 쑥 들어가 있더라.
응.
소라게 입 안에.
응. 없네.
네가 들어가잖아. 없다고. 소라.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여덟 마리, 아홉 마리, 아홉 마리.
엄마가 잡은 소라게. 많이 잡았지?
응, 아홉 마리.
뛰어, 뛰어. 아, 뭐 안녕. 가자. 아빠도 저렇게 잘 올라가?